자, 갑시다. 손 쫙 펴봐. 너 쫙 안 펴지거든. 뭐가 문제냐? 너 이두가 문제야, 이두. 자, 풀고 있는 근육, 이두근. 아이고. 통증 어떠나?
아프진 않아요.
아프진 않네.
아,
아, 요거 아픈 데가 있고 안 아픈 데가 있는데, 어, 전체적으로 이게 지금 이 안에, 어, 이두근도 있지만은 상완근이라는 근육이 또 있어. 그 두 개 근육이 문제가 되면은 이 통증이 팔꿈치 쪽으로 가는 거야.
엘보로 타고 가는
속에서, 그러니까 이 앞쪽에 여기 통증이 나타나는데 뚫고 들어가서 뒤쪽으로 나오는 거라, 통증이. 그래서 이 사람들이 테니스 엘보다 아니면 골프 엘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, 내가 거기를 다 풀어봤는데 결론은 여기더라는 거야.
손에
어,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는 이렇게 딱 세팅을 해갖고 <laughs> 자, 한, 한 이, 삼 분 풀었지? 자, 한번 볼까? 한번 봐라. 돌리면서 해봐. 어, 여봐, 말 안 한 거가 애매하거든, 지금. <laughs> 뭔가가 애매하거든. 아니면 딱 돌리면서, 아, 아픈데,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. 그죠?
아프진 않는데 아까부터 좀 나은 것인 것 같은데.
그 뭔가 애매하지? <laughs> 자, 가보자. 돌려봐. 옳지, 옳지. 어. 돌려가 손을 쫙 가능하면 필라고 해봐라. 지금 네가 굳어가 안 피지거든. 그, 자, 한쪽에도 이제 가보자. 네 낚싯대 여, 지금 오른쪽에 잡나?
왼손으로 잡.
근데, 희한하네. 나하고 같은데. 내가 왼쪽으로 잡나? 리, 리를 갖다가 오른쪽에서 잡잖아.
응.
근데 왜 아픈데? 아, 드라이브질을 겁나게 많이 했구나. 음. 전동리를 안 쓰나?
인자 전용이었습니다.
환자가 근데. <laughs>
<laughs> 설고 외양간 고친다고. 어.
기다, 참. 응.
자, 다시 한번.
어, 많이 들어가는데. <laughs> 많이 부드러워졌는데.
많이 부드러워졌지?
네.
그게 걔가 이게 안 됐다고. 이게 골프채를 잡고서 이래 돌리면은 힘들어 가지고 안 된 거야.